오늘 우리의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의 마음을 모으고 싶습니다. 만약 오늘 나누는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은혜로운 여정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나눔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멀리 퍼져나가게 하는 귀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이 채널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우리 다 함께 고개 숙여 기도하는 마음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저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옵소서. 강하고 능력 있는 손으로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영혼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삶의 무거운 짐을 진 자, 해결되지 않는 문제로 고통받는 자, 죄의 용서가 필요한 모든 이들이 오늘 밤 주님 안에서 모든 필요를 채움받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마가복음 다섯 장에 나오는 한 놀라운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 본문이 길기 때문에 전부 읽지는 않겠지만 그 안에 담긴 깊은 의미를 함께 되짚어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악령에 사로잡힌 한 사람을 만나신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우리는 사탄과 악령, 그리고 우리를 둘러싼 어둠의 세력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를 막 건너셨을 때 시작됩니다. 작은 배 위에서 몹시 피곤하셨던 예수님은 깊은 잠에 빠져 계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 하나를 발견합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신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셨다는 것입니다. 그분도 우리처럼 피곤해하시고 목말라 하셨습니다. 배가 호수 한가운데에 이르렀을 때 거대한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제자들은 두려움에 휩싸여 예수님을 깨우며 외쳤습니다. 주님, 저희가 죽게 되었습니다. 돌보아 주지 않으십니까? 그들의 목소리에는 절망과 공포가 가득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일어나시어 거친 바람과 성난 파도를 향해 명하셨습니다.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러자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미친 듯이 불던 바람이 멎고 집어삼킬 듯이 솟구치던 파도가 잔잔해졌습니다. 번개는 빛을 잃고 천둥은 울음을 그쳤습니다. 이 광경을 본 제자들은 이전보다 더 큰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속삭였습니다. 도대체 이분이 누구시기에 바람과 바다까지도 복종하는가? 그들은 아직 눈앞에 계신 분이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시며 모든 시대를 다스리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온전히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호수 건너편에 도착했을 때 그들 앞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끔찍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온몸이 스스로 낸 상처로 피투성이가 된 채 옷도 입지 않은 거친 남자가 소리를 지르며 그들을 향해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성경은 이 사람이 더러운 악령에 사로잡혔다고 기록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질문할지도 모릅니다. 정말로 악령이 존재한다고 믿습니까? 네, 저는 굳게 믿습니다. 성경은 예수님 시대에 악령이 실재했다고 증언하며 오늘날 이 시대에도 악령은 우리 삶 가운데 교묘하게 역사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존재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는 분명히 실재하는 사탄, 즉 악마가 있습니다. 성경은 이 사실을 명백히 가르치고 있으며 우리는 그의 활동의 증거를 세상 곳곳에서 목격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우리는 매일 그와의 영적 싸움에 직면합니다. 성경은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 즉 사람을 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영적인 전쟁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 사회는 과거보다 훨씬 더 정교하고 교묘한 방식으로 악령의 영향을 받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인간은 본성적으로 자신보다 더 큰 초월적인 힘에 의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만약 참되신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다면 많은 경우 사람들은 스스로 신을 만들어내거나 무의식적으로 사탄의 길을 따르게 됩니다. 성경에서 사탄이라는 단어는 대적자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악령 즉 귀신을 뜻하는 헬라어는 다이모니온입니다. 성경은 이 악령들이 사람의 몸에 들어가 그 사람을 지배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매우 부정하고 폭력적이며 악의적인 존재로 묘사됩니다. 심지어 그들은 그리스도인들과도 끊임없이 갈등을 일으킵니다. 물론 저는 진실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악령에게 완전히 사로잡힐 수 있다고는 믿지 않습니다.
우리의 영은 성령님께서 거하시는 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악령은 밤낮으로 우리를 괴롭히고 유혹하며 넘어뜨리려 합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사탄이 얼마나 생생하게 살아있는 존재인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모든 사람은 악령에 사로잡힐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성경은 세상의 마지막 때에 있을 심판의 끔찍한 모습 중 하나로 무저갱에서 새로운 악령들이 풀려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들은 강력한 힘으로 온 세상에 폭력과 고통을 가져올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미 그중 일부가 풀려난 시대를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마약이라는 악령을 보십시오. 성경은 마술과 주술이 약물과 깊은 관련이 있음을 암시합니다. 알코올 중독이라는 악령은 어떻습니까? 수많은 가정이 술 때문에 파괴되고 있습니다. 성적인 집착이라는 악령은 사람들의 생각을 온통 더러운 것으로 채우고 노아의 시대처럼 그 마음의 생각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게 합니다. 오늘날 우리 세대가 직면한 이 거대한 악의 힘은 단순히 인간의 연약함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 배후에는 분명 악한 영적인 힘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인류의 시작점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사탄의 유혹으로 인해 인간이 하나님과의 교제에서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사탄은 계속해서 인류를 괴롭혀왔습니다. 이 세상에서 사탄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힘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라고 외칠 때 사탄은 두려워 떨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할 때 그는 도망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굶주림과 갈증으로 가장 연약해지셨을 때 사탄이 그분을 시험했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사탄은 세 번이나 예수님을 공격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와 논쟁하거나 토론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여 사탄을 물리치셨습니다. 기록되었으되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마음에 새겨야 하는 이유입니다. 유혹의 순간에 사탄을 대적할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악으로 시험하지 않으십니다. 만약 여러분이 악한 일을 하도록 유혹받고 있다면 그것은 사탄에게서 온 것입니다. 그 유혹을 이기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성령으로 충만하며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 안에서 걷는 것입니다.
다시 갈릴리 호숫가의 그 남자로 돌아가 봅시다. 그에게서 우리는 악령의 지배를 받는 삶의 특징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 그는 더러운 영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 만연한 도덕적 오염과 정신적 타락을 보십시오. 사람들은 마치 새로운 악을 만들어내기 위해 경쟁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증오와 폭력, 성적인 타락이 세상을 뒤덮고 있습니다. 둘째, 그는 옷을 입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선정성과 노출에 대한 집착이 얼마나 심각합니까? 영화나 미디어에서 벌거벗은 장면이 없는 것을 찾아보기 힘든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 또한 사탄의 전략일 수 있습니다. 셋째, 그는 정신적으로 온전하지 못했습니다. 현대사회는 마음의 병을 앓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우울증, 불안장애, 공황장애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정신질환이 악령 때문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기질적인 문제나 심리적인 요인도 분명 존재합니다. 하지만 저는 확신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악령의 영향력 아래에서 정신적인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넷째, 그는 통제 불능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쇠사슬로 그를 묶으려 했지만 그는 모든 것을 끊어버렸습니다. 초인적인 힘을 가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매우 폭력적이었습니다. 오늘날 세상에 가득한 폭력을 보십시오. 모두가 평화를 원한다고 말하지만 세상은 점점 더 폭력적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폭력은 단순히 경찰력을 늘리는 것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기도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영적인 각성이 필요합니다. 다섯째, 그는 죽은 자들 가운데 거했습니다. 성경은 그가 무덤 사이에서 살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자들이라고 가르칩니다. 우리의 몸은 살아있지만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에 대해 죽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다시 살아나는 것, 즉 거듭남이 필요합니다. 바로 그 순간 예수님께서 그 남자와 얼굴을 마주하셨습니다. 거칠고 분노에 차 있으며 폭력적이고 벌거벗은 채 피 흘리는 남자. 그 남자 안에서 초자연적인 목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악령은 즉시 예수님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자신들을 다스릴 권세가 있음을 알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자신들을 지옥으로 보낼 수 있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 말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의 외침이기도 합니다. 부자는 복음이 가난한 자들을 위한 것이라며 상관없다 말하고, 지식인은 복음이 무지한 자들을 위한 것이라며 외면합니다. 평범한 사람은 이해하기 어렵다고 말하고, 급진주의자는 충분히 혁명적이지 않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과 상관이 있습니다. 만약 이 땅에서 그분과 좋은 관계를 맺지 않는다면 우리는 다음 세상에서 반드시 그분을 대면해야 할 것입니다. 모든 무릎이 그분 앞에 꿇고 모든 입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그날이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안에 있는 악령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대답이 터져 나왔습니다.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이 남자는 단 하나의 악령이 아니라 수많은 악령, 즉 군대에게 사로잡혀 있었던 것입니다. 그 순간 예수님께서는 마치 전날 밤 폭풍우를 꾸짖으셨던 것처럼 위엄 있게 명령하셨습니다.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바로 그때 그날의 세 가지 기도가 시작됩니다. 그중 두 기도는 응답받았고 하나는 거절되었습니다. 첫 번째 기도는 악령들의 기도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간청했습니다. 제발 우리를 지옥으로 보내지 마시고 저기 있는 돼지 떼에게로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이천 마리나 되는 돼지 떼였습니다. 그들은 지옥에 가는 것보다 차라리 돼지 안에서 사는 것을 택한 것입니다. 지옥이 얼마나 끔찍한 곳이기에 악령들조차 그곳에 가기를 두려워했을까요? 예수님은 악령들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악령들은 돼지떼에게로 들어갔고 즉시 돼지떼는 미친 듯이 날뛰며 바다를 향해 달려가 모두 빠져 죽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 기도는 마을 사람들의 기도였습니다. 돼지를 치던 자들이 마을로 달려가 이 소식을 전하자 온 마을 사람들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려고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그렇게나 난폭하고 통제불능이었던 그 남자가 옷을 입고 온전한 정신으로 예수님 발치에 조용히 앉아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 놀라운 변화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머릿속에는 오직 잃어버린 돼지 떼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들은 영적인 변화보다 경제적인 손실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경에서 가장 끔찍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예수여, 우리를 떠나 주소서. 우리 마을에서 나가 주소서. 비극적이게도 예수님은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그분은 그 마을을 떠나셨고 성경 기록에 따르면 다시는 그곳으로 돌아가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성령님께서 여러분 각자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실지 모릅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고 죄를 깨닫게 하시며 변화를 촉구하고 계실지 모릅니다. 이때 여러분이 만약 성령님, 저를 그냥 내버려 두십시오. 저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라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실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다시는 여러분의 마음에 찾아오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인생에 단 한 번뿐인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세 번째 기도는 바로 치유받은 그 남자의 기도였습니다. 그는 너무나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 간청했습니다. 주님, 저도 주님과 함께 가게 해주십시오. 이제부터 주님과 함께 살고 싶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예수님은 이 기도를 거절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아니다. 네 집으로, 네 가족에게로 돌아가라. 그리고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셨는지를 그들에게 알려라. 그렇습니다. 신앙의 진정한 가치는 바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학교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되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증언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 이 남자에게는 세 가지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첫째, 그에게는 안식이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 발치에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혹시 오늘 밤 영혼의 쉼을 얻지 못하고 불안과 혼란 속에서 방황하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예수님께 나아오십시오. 그분만이 참된 안식을 주실 수 있습니다. 둘째, 그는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하늘나라에 들어가기 위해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은 더러운 누더기와 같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은 우리를 위한 깨끗하고 의로운 옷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선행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셋째, 그는 온전한 정신을 되찾았습니다. 죄는 우리의 생각을 왜곡시키고 가치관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 나아올 때 우리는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기 시작합니다. 세상의 소식에 두려워 떠는 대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저는 오늘 밤 여러분 모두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의 자리에서 일어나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맞이하십시오. 주님, 제 마음에 들어와 주십시오. 제 삶을 만져 주십시오. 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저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저도 천국에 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오래전 그 남자를 변화시키셨던 것처럼 오늘 바로 여러분의 삶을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주저하지 마십시오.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과